욥기 29장이 지난날 자신의 화려했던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셨던 삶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 30장은 욥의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셨기에 모든 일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 29장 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던 그 시절 그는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였습니다. 암흑 속을 걸어다녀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빛을 힘입어서 다닐 수 있을 정도였다라는 것이죠. 또 그는 세상에서 부러워할 만한 많은 자녀들도 있었습니다. 29장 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또 그런가 하면 그때에는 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는 입장이었습니다. 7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그런데 이 일이 불과 아주 먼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며칠 전에 그가 누리고 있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던 시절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날이 다시 오기만을 바라는 소망으로 과거의 그 일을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그랬지만 지금 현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그런 나의 모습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 못한 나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과거에 화려했던 자신의 모습을 표현하는 단어를 하나 쓰고 있는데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모든 제가 읽어드렸던 3절, 5절, 7절 앞에 나와 있던 그 단어입니다. 그 단어는 바로 그때는 이라는 말입니다. 마치 우리가 예전에 잘 나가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그때는, 그땐 그랬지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욥이 생각하는 그때 자신이 잘 나갔던 그 비결에 대해서 욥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29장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자신이 잘 됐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던 모든 일에 형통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29장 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누가 함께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해주실 그때에는 그도 복을 받고 그의 자녀도 복을 받고 그리고 그가 누구를 만나든 존경을 받는 삶, 그에게 있어서 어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삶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달라졌느냐, 자신의 태도와 모습이 달라졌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삶의 모습은 그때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전 재산은 사라졌고 그 많던 자녀들은 모두 세상을 떠나버렸고 또 그것을 슬퍼할 새도 없이 자신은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못할 정도로 피부병으로 인하여서 고통을 받고 있고 그리고 그 옛날 자신을 존경하던 사람들의 모습은 바뀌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욥기 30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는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었느니라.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때에는, 그 과거의 그때에는 자신을 보면 머리를 조아리고 자신을 존경하고 자신의 말 한마디라도 더 듣기 위해 애썼던 그들이 이제는 그들의 자식들마저 자신을 무시하고 비웃는 상황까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비웃겠고 왜 자신을 비난하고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루아침에 네가 그 꼴을 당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하루아침도 안 돼서 그런 처참한 꼴을 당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때에는 대단한 인물인 것처럼 자신을 대했는데 지금은 자신의 처지보다 못한 꼴이 아니냐라는 그런 마음이 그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운 과거의 모습을 과거에는 그때에는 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다면 지금 그렇지 못한 자신의 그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인 이제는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젊은 그 사람들이 이제는 자신을 비웃는 것에서 넘어서서 조롱하고 놀리며 아예 미워하고 그리고 자신을 볼 때마다 침을 뱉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침을 뱉는다라는 의미는 저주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바죠. 쉽게 말해 저주받은 사람이 어딜 그렇게 다듬느냐라는 겁니다. 저주받은 사람이 왜 자신의 눈앞에 띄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재수 없으니까 꺼지라는 말의 의미를 침을 뱉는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태도가 과거에 그때에 바라봤던 모습과 이제 지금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은 정반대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보다 더 힘든 것은 무엇입니까? 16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자기 자신이 자신을 바라보는데 어떤 느낌이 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생명이 마치 녹아내리는 것 같고 환난에 사로잡힌 것과 같은 고통과 깊은 절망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욥의 심정이 어떠한 마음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답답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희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자신에게 잘못이 돼 있길래 자신의 과거의 모습, 그때의 모습과 자신의 모습 안에 자신이 행하는 모습은 달라진 게 없는데 왜 그때의 자신의 모습과 지금 자신의 모습은 전혀 다른 180도의 전혀 다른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욥의 가장 답답한 부분이고 괴로운 부분이고 속상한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어쩌면 이 일을 경험했을 때 욥은 자기 자신을 먼저 되돌아봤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내 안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내가 무슨 죄를 하나님께 지은 것은 아닐까? 그런데 아무리 곱씹어보고 곱씹어봐도 자신에게는 달라진 모습이 없다라는 것이죠. 죄를 짓는 문제도 있었던 것이 아니고 자신의 태도나 자신의 모습이나 자신의 행동이 달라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때에는 형통한 삶이었는데 왜 지금은 이제는 환난의 날이 계속되어 있고 자신의 심장이 녹아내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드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이죠.
다만 자신의 모습이 다음과 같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을 뿐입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 같게 하셨구나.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서 자기 자신에게는 지금 더 이상의 희망이 없다라는 그 사실만 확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욥은 20절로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그때처럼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자신과 함께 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으나 주님은 대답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때보다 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목 놓아 울면서 매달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르짖었다는 말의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겠죠. 간절히 간절히 더 간절히 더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결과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대답이 없으시고 자신의 삶은 비참하며 주님은 더 이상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내가 한 기도는 마치 아무도 없는 공허한 허공을 향해서 외치는 그런 외침밖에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잔혹하게 마치 지난날에는 사랑하는 아들처럼 대해주셨다면 지금은 마치 적인 것처럼 대하심을 느낄 뿐인 것이죠. 그래서 욥이 느끼는 그 기분은 무엇입니까? 이제 나한테 남은 것은 죽음밖에 없구나. 이제 나에게 다가올 것은 죽음밖에 없구나 라는 그런 절망감만 느낄 뿐입니다. 하나님의 외면과 하나님의 침묵으로 욥은 더 이상 그 어떤 희망도 바랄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굳게 매달려보고 또 자신의 삶에 혹 죄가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친구들이 자신에 대해서 정죄하는 그 죄가 나에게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아도 이제는 그 누구도 자신에게 아무런 답도 주지 않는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어떻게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비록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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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짖어도 주님은 대답하지 아니하시는 것 같고 주께서 돌이켜 나를 대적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넘어진다 할지라도 넘어질 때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손을 펴서 땅을 짚으려고 하는 것처럼 재앙을 당하는 자신이 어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욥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는 자신의 상황은 절망적이고 낙담하고 괴로운 상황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부르짖겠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도움은, 욥은 자신을 살리고 자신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이 24절을 통해서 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 그리고 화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그 길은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지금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제는 자신의 상황이 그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 이제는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언제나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기분 좋은 일만 생긴다면 좋겠지만, 나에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세상이 이루어진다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때로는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괴로운 일이 우리 안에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든 우리의 상황을 벗어나고자 어쩌면 우리는 과거에 얽매일 수도 있습니다. 욥이 그때는 이라는 말로 자신의 과거를 그리워하고 또 그곳에 머물고자, 그 날이 다시 오고자 그때 마음으로 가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과거에 사는 존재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이 현재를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좋지 않을 수도 있고 우리의 상황이 마치 욥처럼 심장이 녹아내리고 환난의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지금 그 상황이 우리의 상황이 그렇다 할지라도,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적하시는 것 같고 아무리 부르짖고 간구하여도 주님이 음성을 듣지 않으시는 것 같다 할지라도 절대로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자신의 상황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자랑할 것도 없고 또한 내세울 것도 없고 또한 부르짖어도 주님을 듣지 않으시는 그 상황 가운데 왔지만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계속해서 찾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지금 이 모든 해결을 보실 수 있는, 답을 아실 수 있는, 풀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야곱이 끈질기게 하나님께 매달렸듯이 지금의 욥도 끈질기게 하나님을 찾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께 매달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하나님의 침묵과 하나님의 외면과 욥이 마치 느끼고 있던 그 하나님의 대적하심 같은 그것은 잠깐이고 영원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환난의 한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유일한 도우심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을 찾고 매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힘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욥이 여기서 포기했다라고 한다면 욥의 삶은 이제는이라고 말했던 그 저주의 상황 가운데 계속해서 놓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매달리고 나아갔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욥기서의 마지막 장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유일한 문제 해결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을 힘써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실 수 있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응답을 받으시는 사랑하는 춘천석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좋고 온전하고 또한 정직하다 할지라도 욥이 절망을 느꼈던 것처럼, 욥이 환난의 한가운데서 그 일을 헤쳐나가지 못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는 그보다 더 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답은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 것은 우리의 도움이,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서 옴을 우리는 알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시간, 이 때에, 이 이른 아침에도 주님이 우리를 찾으시고 또한 부르시고 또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방법에 의지하지만 오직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고 간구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잠깐이라도 외면치 말아 주시옵고 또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고 더하시고 채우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통하여 환난이 우리에게 없을 수는 없겠지만 주님 손 꼭 붙잡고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충만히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